구독 한 번만 해주세요. 22 33. 와, 나 진짜 실패할 줄 알았는데. 아, 칸님은 어디 가셨지? 아, 우와.
쫓겨 쫓기는 게 우리 인생,
개만도 못한 것이 우리 인생, 사는 것이 전쟁, 민주의 희생, 내 삶은 날개가 부러진 새. 쫓고 쫓기는 게 우리 인생, 개만도 못한 것이 우리 인생, 사는 것이 전쟁, 민주의 희생, 부러진 새.
내 삶은 날개가
절세도 둥지가 있을진데,
짐승에게 굴 또한 있을 텐데, 연자의 굴레 낙인과 족쇄 난 홀로 집 없이 떠도는 게 구멍난 하늘엔 비가 또 새 굳은 내 신세는 도발목인 채 사냥터에 불어놓은 사냥과
나 진정해! 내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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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라 더 높이 날아라.
이승에서 못 이루는 흙이 되어 다시 피는 꽃이
저승길에 올라라. 빡쳐! 왜요? 자라라 높이 자라라.
복동이를 비틀어야 하늘을 보는 농민의 허를 담아 밤새 울거라.
아, 진짜 아까
가짜 없는 이 땅을 집신 한 켤레에 의지하며 신을 찾아 기도.
아. 우와. 셀리 화팅님께서 우와 우와 점점 회장각을 잡고 계신다고. 맞아. 우와 와 근데 극적인 반전 맞아. 아 진짜 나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뭐야, 셀링 번지 점프하러 간다고? 어? 실패했다고?
엄청 쉽다며?
우리가
한 개도 못 뽑았어요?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똥통 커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 우린 통통 너희 그냥 보통. 우린 거북선 다른 애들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똥통 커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
뭐야, 그럼 나는 어떻게 성공한 거야? 아, 저게 쉬워서 내가 뽑은 게 아니야? 아, 여러분들, 큰 거 인형 뽑는 게 쉬워서 내가 뽑은 게 아니에요? 나 이거 어떻게 뽑았지? 아니, 이거 나 쉬워서 뽑은 거 아니에요? 한 개도 못 뽑았어? 아니, 진짜로? 그럼 아까 10,000개 그 쐈다는 건 뭐야? 지금 거짓 로또예요, 저? 랜덤이 개 터진 거예요, 저는? 아까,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 아까 나 할 때 이거 엄청 쉽다며! 아니, 엄청 쉽다며! 선 미션 5,000개를 드렸고, 아, 선 미션! 뭐야, 셀링한테 선 미션 준 거야? 나한테 선 미션 안 주고? 이씨, 나쁜 사람아, 그래. 좀 뭔가 이상하더라. 미션풍 하나도 없이 그냥 나가라고 하는 것부터가 뭔가 이상했어, 나는. 그쵸, 여러분들. 이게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데, 미션 뭐 아무것도 없이 그냥, 이 저녁 오프닝 시간에 나가라 그러니까, 번지 벌칙을 걸었잖아요. 그치? 아, 그래요? 아, 벌칙이 없었잖아. 맞아, 맞아, 맞아. 대신, 미션풍 없는 대신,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맞아. 실패 벌칙이 없었지. 그래서요? 그래서 미션 5,000개랑 벌칙 번지 했는데 실패해가지고 번지하러 가는 거예요? 그럼 작은 건 뽑았어요? 작은 거는 뽑았어요? 작은 건 그럼 뽑으면 된 거 아니야? 작은 거 6개 뽑았어요? 그래서 5,000개 더 드린 거예요? 왜 그래도 번지, 뭐야? 큰 거, 셀링이도 큰 거, 그럼 큰 거 뽑기 미션이었어요? 큰 거 뽑기? 큰 인형 못 뽑아서 큰 거 뽑기 미션이었는데 큰 거 한 개도 못 뽑고 작은 걸 6개 뽑았다고요? 왜 그렇게 멍청한 짓을 했지? 큰 거 뽑기 미션이었으면 큰 걸 뽑아야지. 왜 작은 걸 왜 뽑아요?
우린 통통 너희 그냥 보통.
<laughs> 한 개도 못 뽑아가지고 틀어준 거예요?
나의
아, 1.6만 동안 6만 원을 넣어가지고 한 개도 못 받았다고? 에이, 설마. 얼마 넣고 한 개도 못 뽑았어요, 큰 거를? 6만 원을? 6만 원을 넣고 한 개도 못 받았다고, 큰 거를? 16,000원. 16,000원은 큰 거 했는데 똑같이 3만 원? 아. 그치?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이거 인형 뽑기가 어렵더만. 아, 그래. 이거 야, 큰 인형 이거 뽑기 어렵더만. 아, 진짜. 이거 인형이 이게 어려워. 이게 나도 내가 어떻게 뽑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려워. 두 명 다 줄래 못 뽑아서 돈 추가해줬음. 1월 3일 2017년 오늘 다 소진했습니다. 오! 내가 어떻게 뽑았지 진짜? 결국 셀링님은 번지점프. 아니, 작은 거 성공했으면 패스 아니야? 작은 거 성공했다면서요. 아, 왠지 아까 셀링 기분이 되게 안 좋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아까 셀링이 있잖아. 기분이 되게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왔는데 그래서 아, 뭐지? 이러면서 아까도 내가 자판기 물어보는데 애가 보통 셀링이라면은 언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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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려주는데 애가 잘 안 알려주고 막 좀 그래서 뭐 기분이 안 좋은가 했는데, 아, 저 왜 번지점프해? 저는 왜?
모르기에 너희가 느끼
다시 보기를 시청하세요.
없지. 나에 대한 정보가
불쌍해, 셀링이.
JAMEZZ 이제 알아도 수나.